네, 이게 진정한 찬양이 아닐까 이런 생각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하는 우리의 그 열정과 주를 향한 그 사랑이 변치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본문이 룻기인데 지난 한 주 동안 우리가 다 함께 룻기를 묵상했죠. 여러분 가정에서 매일 성경으로 말씀 묵상 큐티를 얼마나 열심히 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성실하게 하고 계시다고 제가 보고 말씀드립니다. 근데 룻기를 묵상하는 가운데 오늘 마침 오늘이 어버이 주일이에요. 네, 그래서 이 룻기의 주제와 참 잘 맞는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가운데에 룻만큼 부모를 잘 공경한 사람이 없죠. 정말 룻은 대단한 여인입니다. 그래서 이 룻기를 통해서 부모 공경에 대한 설교를 하면 되겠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오늘 어버이 주일이니까. 자, 그러다가 문득 든 생각이 룻기가 전해주는 메시지가 과연 부모 공경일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룻기를 통해서 지금 부모 공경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 문득 그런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뭐 내가 그런 생각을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것이 아니라 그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혼자 이제 깊이 묵상을 하다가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이 있어서 오늘 이 시간 함께 좀 나누고자 합니다. 그 전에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룻기를 통해서 우리는 분명 부모 공경에 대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룻은 시어머니, 홀로 남겨진 시어머니를 지극정성으로 보살피고 섬기죠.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룻만큼 효녀가, 시어머니도 며느리도 효녀라 그럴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룻만큼 효녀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 룻을 통해서 우리는 부모 공경에 대한 교훈과 가르침을 얻을 수 있습니다. 룻은 자기 남편이 죽고 난 뒤에 시어머니 나오미는 이제 남과 다를 바 없게 되었죠. 더 이상 시어머니를 계속 섬겨야 할 이유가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나오미도 두 며느리를 이렇게 불러다가 각기 친정으로 돌아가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것은 나오미의 진심이었고, 그리고 두 며느리가 친정으로 돌아가더라도 나오미에게는 전혀 불만이 없었으며 오히려 두 며느리를 축복해 줍니다. 각기 친정으로 돌아가서 새로운 남편을 만나서 잘 살기를 진심으로 바랬습니다. 나오미는.
시어머니 나오미의 말을 듣고 첫 번째 며느리 오르바는 친정으로 돌아가죠. 그것은 지극히 상식적인 행동이고 합리적인 행동이죠. 어느 누구도 이 오르바를, 친정으로 돌아간 오르바를 비난할 수 없습니다. 그녀는 오히려 시어머니의 말에 순종한 것이고 지극히 상식적으로 행동한 것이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오르바를 비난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이상하게 행동한 것은 룻이죠. 룻은 끝내 고집을 피웠으며 끝까지 나오미를 따라가겠다고 하였습니다. 나오미는 그런 룻을 설득해서 친정으로 돌아가도록 여러 번 설득했지만 룻은 끝내 고집을 피웠고, 그리고 할 수 없이 룻을 데리고 나오미는 자기 고향 베들레헴으로 간 겁니다. 그러니까 상식적인 선에서 생각하면은 오르바가 이상한 게 아니고 룻이 오바를 하는 거죠. 이상한 겁니다. 이 룻기를 읽으면서 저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을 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특별히 테스트하실 때에 이와 비슷한 방법을 쓰시는 것을 저는 성경을 통해서 여러 차례 봅니다. 다윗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당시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고 골리앗이라는 거인 장수를 앞세웠습니다. 여러분, 고대에 이루어졌던 전쟁을 보면은 양쪽에서 대표되는 장수가 나와서 일기토를 하죠. 다시 말해서 1대1 전투를 한단 말입니다. 그게 이제 전체 군대의 사기를 좌우하고 전쟁의 승패를 좌우할 만큼 크죠. 어떤 전쟁은 그냥 그 대표 장수들끼리 싸워서 거기서 승패가 가름되기도 합니다. 근데 저쪽에 블레셋에서는 골리앗이라는 거인 장수를 내세웠습니다. 그래서 골리앗이 나와서 자기와 맞설 사람을 내보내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근데 아무도 나서는 사람이 없어요. 골리앗은 그처럼 나약한 이스라엘 군대 군사들을 보면서 비웃었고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을 비웃었습니다. 그런데도 골리앗에 덤벼드는 병사가 단 한 사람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골리앗은 너무 거대해서 도저히 덤벼들 엄두가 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것은 지극히 상식적인 행동이죠. 아니, 덤비는 것도 좀 해볼 만한 상대여야지 뭐 좀 덤벼보지. 이건 뭐 골리앗에 덤볐다가는 거의 자살하는 거랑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괜히 그냥 나서지 않고 조용히 있는 게 이게 상식적이고 이게 합리적인 생각이고 행동이죠.
근데 갑자기 다윗이 나선 겁니다. 다윗은 아직 그때 어른도 아니었고 어린 목동에 불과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골리앗에 맞서 나가고자 한 것입니다. 다들 말렸습니다. 어쩌자고 그러냐? 네가 죽으려고 환장했냐? 욕들을 합니다. 그게 지극히 상식적인 반응이죠. 그죠? 미친 짓이죠. 어린애가 그 거인 골리앗을 상대로 나가겠다 그러니까. 근데 다윗은 그 상식을 깨고 담대하게 골리앗에 맞서 나아갑니다. 우리는 다니엘 이야기에서도 이와 비슷한 스토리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바벨론 제국이 멸망하고 페르시아 제국이 들어섰을 때 그 중심에 다니엘이 있었습니다. 다니엘은요, 멸망한 바벨론 제국에서도 2인자, 3인자의 높은 위치에 있었고, 페르시아 제국이 출범하면서도 다리오 왕이 그를 1인지하 만인지상의 위치, 그러니까 제2인자의 위치로 올립니다. 그러니까 황제 밑에가 바로 다니엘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페르시아 고관들이, 근데 다니엘은 페르시아 사람도 아니거든요. 이방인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높이 등용을 하니까 그 페르시아 고관들이 질투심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가지고 다니엘을 죽일 음모를 꾸미죠. 그래서 다리오 왕을 꼬드겨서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기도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하는 어명을 내리게 합니다. 그때 당시 고대 사회의 왕이나 황제의 명령 곧 법인 시대입니다. 그 어명을 어기면 죽는 거죠. 그걸 다 알기 때문에 유대인들 중 그 어느 누구도 무서워서 드러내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게 상식적인 행동이죠. 지극히 그건 상식적인 행동이죠. 근데 다니엘은 보란 듯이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나 잡아 가시오 뭐 하는 그런 상식 밖의 행동을 합니다. 제가 다윗과 다니엘 두 사람의 예를 들었는데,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들을 귀하게 보시는지 그 공통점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상식적으로 행동하는 사람들을 비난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을 책망하지 않으세요. 왜냐 그러면 우리 인생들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하나님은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상식적으로 행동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못마땅해 하시거나 우리를 책망하시지 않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해요.
다만 그 상식을 깨고 자기 생명을 던져서 하나님을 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역사상에. 다들 이렇게 상식적으로 행동하는데 그 상식을 뛰어넘어서 자기의 생명을 던져서 하나님을 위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입니다. 노아가 그러했고 아브라함이 그러했고 이삭과 요셉이 그러했습니다. 다윗이 그러하고 다니엘이 그러하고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러하고 라합과 룻이 그러했습니다. 예수님의 12 제자들이 그러하고 스데반이 그러하고 사도 바울이 그러했습니다. 자신의 생명과 자신의 삶을 던져서 하나님의 편에 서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들을 귀히 보시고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성경에 기록하게 하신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이 요한복음 4장에서 하신 말씀을 그런 관점에서 읽고 받아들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지금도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십니다. 저는 예배한다는 말의 의미를 깊이 묵상해 봅니다. 예배한다는 게 뭘까? 예배한다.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1순위로 따른다는 의미입니다. 그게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의미입니다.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우선적으로 대접하고 섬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있어서 하나님보다 더 앞서는 것이 있으면 그거는 진정한 의미에서 예배가 아닌 것이죠. 백화점 왕이라고 불리는 존 워너메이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세계 최초로 백화점을 세우고 사업을 크게 일으켜서 그의 나이 30대에 백화점의 회장이 되고 백화점의 왕이라고 불리어지게 됩니다. 그는 세계 방방곡곡에 YMCA를 세워서 청년 사역에 앞장섰던 사람으로도 유명합니다. 그와 관련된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미국 23대 해리슨 대통령 시절에 하루는 대통령이 존 워너메이커에게 말하기를, 존, 당신의 그 탁월한 경영 능력으로 미 합중국의 체신부 장관을 맡아주시오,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때 워너메이커가 뭐라고 말했냐 그러면, 제가 장관직을 수행하는 일 때문에 주일 성수와 주일학교 교사의 역할을 못한다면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상식 밖의 이야기죠. 그죠? 도저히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은행입니다. 그래서 옆에서 듣고 있던 한 기자가 어처구니가 없어서 존 워너메이커에게 묻습니다. 아니, 미국의 장관직이 주일학교 교사직만 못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 존이 대답하기를, 장관직은 몇 년 하다 말 부업이지만 주일학교 교사직은 내가 평생 동안 해야 할 나의 본업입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저는 이것이 바로 예배라고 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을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물론 우리는 상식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관직을 우선적으로 생각하고 그 장관직을 우선적으로 먼저 행하고, 나라에 특별한 일이 없으면은 교회에 나가서 예배 드리고 예배도 드리고 주일학교 교사로 섬길 수도 있습니다. 뭐 그렇게만 하여도 어느 누구도 비난할 사람은 없습니다. 다들 그렇게 하는 것을 당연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오히려 장관직을 수행하면서도 주일학교 교사로 섬기는 것에 대해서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칭찬할 것입니다. 그렇게 그냥 상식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섬겨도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비난하지 않으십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연약한 존재임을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바라시는 것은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용기를 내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지금도 찾고 계시고 그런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오늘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손양원 목사님을 생각해 볼 때에 만약 손양원 목사님이 자기의 두 아들을 죽인 사람을 저주하고 욕을 퍼부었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그런 손양원 목사님을 못마땅해 하셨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손양원 목사님을 사랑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손양원 목사님은 자신의 두 아들을 죽인 자를 자신의 양아들로 삼음으로써 원수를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문자 그대로 실천했습니다. 이거는 상식을 깨는 믿음이요 용기죠. 하나님을 제1순위로 생각하지 않고는 이런 행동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나의 감정과 나의 아픔과 나의 슬픔보다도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그 확고한 믿음, 하나님을 제1순위로 생각하는 그 믿음이 없으면 불가능한 행동이죠.
하나님도 놀라셨을 거예요. 제가 아마 생각하기에. 하나님은 그런 목사님을 너무나 기뻐하셨고 한국 교회사의 길이 남는 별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제 룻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룻이 시어머니 나오미의 권면을 듣고 자기 친정으로 돌아갔다고 해서 비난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룻은 모든 사람들의 상식을 깨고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헌신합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놀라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녀의 헌신을 너무나 기뻐하셨고 그녀의 이름이 길이 길이 기념되도록 하셨습니다. 자신의 삶을 던진 거죠. 자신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 드린 겁니다. 제가 보기에 룻기가 전해주는 메시지는 부모 공경이 아닙니다. 룻이 전하는 메시지는 예배입니다. 다만 그녀의 예배가 시어머니 공경으로 나타난 것일 뿐이죠. 그것이 그녀의 삶의 자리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마다 각기 삶의 자리가 다릅니다. 어떤 여인에게는 자녀 양육이 삶의 자리일 수 있습니다. 그녀에게는 봉양해야 될 부모님이 안 계실 수 있습니다. 그녀가 섬겨야 할 대상은 자녀들입니다. 그 삶의 자리에서 그녀는 자녀들을 키우는 데 최선을 다합니다. 뭐 자녀들을 키워서 뭔가 이렇게 이익을 보겠다, 뭔가 얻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라 오직 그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키워야 되겠다, 하나님의 뜻대로 양육해야 되겠다라고 다짐을 하고 헌신한다면 그녀 또한 룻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녀도 룻이죠. 삶의 자리가 다를 뿐이죠. 예배라는 본질은 같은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남편이, 어떤 또는 아내가 삶의 자리일 수 있습니다. 남편이 술주정뱅이이고 허구한 날 폭력을 행사하고 아내를 업신여김에도 불구하고 오직 하나님의 사랑으로 참고 인내하며 그 남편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자신의 삶을 희생한다면 그녀 또한 룻과 다르지 않죠. 그죠? 룻과 다르지 않습니다. 물론 그런 남편을 피해서 이혼하고 도망가는 것도 그건 지극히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행동이죠. 굳이 두드려 맞으면서 있을 필요가 없죠. 그렇게 행동한다고 해서 누구 하나 비난할 사람 없습니다. 하나님도 비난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남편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분명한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자신의 삶을 희생한다면 그건 예배입니다. 그건 예배예요.
어떤 사람에게는 자신이 섬기는 교회가 삶의 자리일 수 있습니다. 교회를 섬김으로 자신이 얻는 유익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끊임없이 자신의 시간과 물질과 사랑을 쏟아야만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는 여전히 보잘것없고 오히려 교회에서 상처만 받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교회를 섬기고 자신의 삶을 희생한다면 그건 예배입니다. 그건 예배죠. 룻과 다르지 않습니다. 핵심은 예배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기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생각하기에 자신에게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를 위해 헌신하는 것, 그게 예배죠. 룻은 그 예배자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요즘 청년들의 연애관과 결혼관이 어른들의 생각과 사뭇 많이 다르죠. 결혼 전의 성관계도 더 이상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결혼하고 나서 이혼하는 것도 너무나 쉽게 이혼합니다. 그냥 서로 맞지 않으면 헤어진다고 당연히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오늘날 세대죠. 근데 이런 세대를 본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는 오직 하나님께서 결혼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그 가르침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겠다고 다짐하고 그 결단을 관철시키는 청년이 있다면 그 청년은 예배자입니다. 그 청년은 예배자예요. 예배란 그런 것입니다. 시대가 어떠하든, 상식이 어떠하든, 사람들의 시각이 어떠하든, 나에게 유익이 되든 손해가 되든 상관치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고자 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예배자인 거죠. 우리가 삶의 모든 자리에서 참된 예배자로 살기는 어렵습니다. 사도 바울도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인간적인 혈기를 부리고 어긋나게 행동하기도 했습니다. 그 유명한 모세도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잘못 행동하기도 했습니다. 다윗도 모든 부분에 있어서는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생활도 하나님의 뜻대로 완벽하게 하고, 사회생활도 하나님의 뜻대로 완벽하게 하고, 교회생활도 완벽하게 하고, 모든 부분에서 흠잡을 데 없이 완벽하게 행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오늘 제가 설교를 마치면서 여러분에게 권면하고 싶은 것은, 그러나 단 한 가지는 적어도 누구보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놀라시게 하는 그런 온전한 순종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단 한 가지라도 하나님께 온전한 순종.
그러면 아마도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허물은 잊어버리시고 그 한 가지 순종을 보시고 하나님은 감격해 하시고 여러분들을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입니다. 저는 그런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시고 예배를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를 축복하시기 위해서 그러하다고 저는 봅니다. 룻과 같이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